목회자도 일 년에 한 번 정기 휴가가 있습니다. 목회자의 주된 업무는 주일날 예배를 준비하고 또 주중 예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볼게요. 진정한 휴가를 보내려면 뭘 쉬어야 할까요? 예배를 쉬어야죠. 맞아요. 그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발칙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휴가 기간 내내 모든 예배를 쉬었습니다. 월요일부터 새벽, 수요, 금요 모든 예배를 쉬었습니다. 육신은 정말 편안했습니다. 푹 쉬고 자고 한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휴가를 마친 토요일 아침 교회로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을 하면서 동료 목사님을 만났는데요. 그 목사님이 저를 보자마자 가장 먼저 한 말이 이거였습니다. 어, 목사님, 무슨 일 있었어? 얼굴이 왜 그래? 표정이 너무 안 좋아. 글쎄요, 제가 오랜만에 출근했던 표정이 안 좋았던 걸까요? 나름 웃으면서 인사하고 지나갔다고 생각했거든요. 더하여 육신은 쉴 만큼 쉬었습니다. 피부도 좋아졌었고 피부량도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얼굴이 안 좋아 보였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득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게 있었습니다. 아, 예배를 쉬어서 그렇구나. 예배를 쉬니까 내 영이 탁해졌구나. 빛의 부재가 일어나니 다시 저의 인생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운 것입니다. 부끄럽지만 예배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갈 수 있는 희망입니다. 안식일을 구별하느냐 않느냐는 단순히 교회를 출석했다 출석하지 않았다 정도의 무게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